존경하는 삼백삼십만 도민 여러분, 유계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그리고 박명균 행정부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남 동부 내륙의 중심지, 미래를 선도하는 성장도시 양산 출신 최영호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경남체육의 미래를 함께 준비하는 첫걸음으로 경남체육중학교의 설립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우리 경상남도 교육청은 오랜 시간 정성과 책임을 다해 중점학교 스포츠클럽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중점학교 스포츠클럽이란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기존 학교 운동부를 엘리트 선수 중심의 선수반과 해당 종목에 취미를 가진 일반 학생들이 참여하는 취미반으로 함께 운영하며 운동하는 모든 학생과 공부하는 학생 선수를 함께 육성하기 위한 모델입니다. 현재 경남도 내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중점학교 스포츠클럽과 고등학교 학교 운동부는 이백구십칠 개 학교에서 삼십오 개 종목 삼백오십일 개 팀 삼천십이 명의 학생들이 운동하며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학생들이 함께 운동량을 이루고 땀을 흘리며 모두를 위한 체육이라는 교육 철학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중점학교 스포츠클럽은 생활체육 기반으로 잘 운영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축구와 야구, 태권도 등 일부 인기 종목에 편중되어 있어 레슬링과 유도, 펜싱, 역도 등 비인기 종목은 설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경남에서 수영을 전공하는 초등학생이 인근 지역에는 훈련을 이어갈 만한 중학교가 없어 결국 부산으로 전학을 갔습니다. 부모님은 아이의 꿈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한 경남 체육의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 경남은 청국, 청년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재능 있는 우리 아이들의 꿈을 찾아 경남을 떠나는 현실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부산 등 열두 개 시도는 이미 체육중학교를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도 개교한 충북 체육중학교는 학생 전원을 충원하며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경남에는 아직 체육중학교가 없습니다. 본 의원은 지역의 체육인재 유출을 막는 것을 넘어 다른 지역 인재들을 유입시킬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경남체육의 백년 대계를 새로 세우기 위한 방안은 바로 경남체육중학교의 설립이라고 생각합니다.
체육중학교는 단순히 운동 실력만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학업과 운동이 조화된 전문 교육과정, 과학적인 신체 분석 시스템, 체계적인 영양관리가 어우러져 한 명의 온전한 인재를 키워내는 곳이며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꿈의 디딤돌입니다. 체육중학교가 설립된다면 초등부에서 발굴된 유망주들이 지역을 이탈하지 않고 중등부를 거쳐 고등부까지 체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인재 육성의 핵심 거점이 될 것입니다. 경남체육중학교 설립의 필요성은 이천십칠 년 제십 대 도의회와 이천이십 년 제십일 대 도의회에서 선배 의원님들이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수차례 강조되었지만 교육청에서는 불가능하다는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과거의 논의를 반복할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결단을 내릴 점을 말씀드리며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 첫째, 시대의 변화를 직시하고 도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공론장을 열어주십시오. 그것이야말로 과거의 논리에서 벗어나 도민들에게 응답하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확인된 도민의 뜻을 모아 경남형 체육중학교의 청사진을 마련해 주십시오. 막연한 논의를 넘어 실현 가능한 대안이 있어야만 비로소 발전적인 토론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마련된 청사진을 바탕으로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 객관적인 타당성 조사를 시행해 주십시오. 내부 결정이 그렇다는 원론적인 답변이 아닌 투명하고 공정한 과정만이 도민의 신뢰를 얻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박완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 체육중학교 설립은 자신이 좋아하는 종목을 포기하지 않도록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는 책임의 시작입니다. 아이 한 명이 지역 여건 때문에 꿈을 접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실현해야 할 진정한 공교육 교육의 모습일 것입니다. 경남의 아이들이 이곳에서 자라고 이곳에서 꿈꾸며 이곳에서 세계로 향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위해 체육중학교라는 든든한 디딤돌을 놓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